북치고
장고치고
난 노래하고 춤추고 연기하고.
Three go go go!
Go go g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모든 시청자, 애청자 여러분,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역사상 기장 가장 아니, 기장 <laughs> 가장 재미난 예술 이야기, 예술인의 삶, 그리고 그 뒷이야기들을 적나라하게 파헤쳐보는 Three go go go. 그 열일곱 아 오늘 이렇게 말이 꼬이죠? 열일곱 번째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혜연 씨, 뮤지컬 하면 생각나는 건 뭐가 있죠?
네. 뭐 원, 워낙 뭐 많은 작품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좀 뭐 맘마미아?
음, 맘마미아.
네네네네.
어, 그렇죠. 자, 맘마미아엔 대표적인 여배우 메릴 스트, 어, 스트립 씨가 있다면 지금 제 옆에 대한민국을 대표할 뮤지컬계 미래 윤시진 씨가 나와 계십니다.
음. 네. 네. 네네. 네.
수진 씨 안녕하세요.
아, 네.
<laughs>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진 씨 미래 맞죠?
아, 어, 미래라고 해주시니까
어,
네.
너무 감사하긴 하지만 아직은 알아보는 사람이 저희 엄마 아빠?
아, 없어요? 어. 아.
<laughs>
<laughs> 아니 원래 그 딸 역할을 하려고 그랬어. 딸, 딸 배우로 얘기를 하려고 그랬더니 어, 수진 씨 나이가 좀 어정쩡하더라고.
네.
왜 어정쩡하다고 그래요 또.
그리고 <laughs> 지금 그래서 지금서부터 더 뜨면 어, 나중에 한 뭐 오 년, 뭐 십 년에 진짜 이게 메릴 스트립 씨처럼 어, 진짜 대한민국을 대표할 수 있는 엄마 역할에 진짜로 어, 엄마 역할에 이제 딸 역할은 이제 지금 빨리 하고 어, 엄마 역할에 이제 어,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어.
어. 네. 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제, 제발 됐으면 좋겠어요.
네.
그때 되고 나서 어, 나 잊지 않기.
<laughs> 약속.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어, 수진, 어, 수진 씨, 그 뮤지컬이 어렵잖아요.
네.
예?
그쵸.
뮤지컬 배우신데 왜 뮤지컬을
아니, 아니, 근데 오늘 왜 인사를 안 하고 그냥 막 넘어가세요?
왜 왜 왜?
인사해야지, 인사.
무슨, 무슨 갑자기 끼고 들고 아, 인사를 안 했나? 자, 자 그래요.
아, 인사를 먼저 하고 해야죠.
자 그러면 자 죄송합니다. 자, 자, 쓰리고 시청자 애청자 여러분, 저는 쓰리고 진행자 원고 박상경.
네, 전투고 김효연.
네, 쓰리고 뮤지컬 배우 윤수진입니다.
오.
오 역시 뮤지컬 배우라 발랄해요.
예, 예.
어, 난 씩씩하게 할 줄 알았더니 발랄하게 하네요.
예. 아, 그 이, 이쁘게 생기셨으니까.
예, 그렇죠.
네.
어, 참 예쁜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매일 봤으면 좋겠네.
아. <laughs>
<laughs> 아, 매일 보는 사람이 이 사람이라. 참.
아. <laughs>
어, 어저께 농담 아니고 내가 이제 무슨 드라마를 보고 있었는데 우리 아들이 아빠 중국 드라마예요. 근데 원래 잘 안 보는데 이상하게 보겠는데 이게 너무 길어서 끊을 수가 없어서 보게 됐어요.
네.
그랬더니 아들이 아빠 그 중국 여배우가 예뻐요. 그랬더니 이 예쁜 여, 여자 배우 보려고 드라마 보냐고.
어.
그래서 어 그래 근데 아빠는 예쁜 여자가 좋아 그랬더니 그럼 아빠 엄마랑 왜 결혼했니? 그래서 그래서 어, 어 속았지.
<laughs>
<laughs>
아이.
뭘 또 속아.
그랬더니 그랬더니 오늘 아침에 눈 저, 자고 일어나서 아들이 엄마 엄마 아빠가 어저께 엄마한테 속았다는데 <laughs> 얘기하더라고. 아, 자 하여튼 자 그러면 어, 그래요.
음, 쓸데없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우리 그 뮤지컬 배우신 어, 자 우리 윤수진 씨 뮤지컬이 어려운 장르잖아요.
네.
춤도 춰야 되고 노래도 잘해야 되고 어, 연기도 잘해야 되는데 왜 뮤지컬 배우를 하게 되었나요?
음.
어 사실 어릴 적부터 꿈이 저는 가수가 되는 꿈이었거든요. 뭔가 노래로서 사람들한테 희망을 주고 싶은 그런 가수가 되는 게 꿈이었는데 사실 부모님의 반대가 좀 많이
음. 음.
아 그렇죠.
심하셨어요.
음.
음.
네.
누구나 다 그래.
네.
<laughs>
이제 알 것 같은데 <laughs> 네.
<laughs> 어.
그때 당시엔 그러셔서
어.
어, 부모님이 왜 반대하셨어요?
원래
반대한 이유는?
힘든 길이니까요.
음. 그래서 원래 예능계가 좀 네.
그렇죠. 그다음에 왜 딴따라 하냐?
예. 뭐
근데 진짜 부모님이 딴따라라고 하셨어요?
부모님은 그런 표현을 안 하셨는데
음음.
응, 누가?
저희 담임
담임
아, 담임
선생님께서
선생님이.
선생님께서 어 그때 당 그 시기에는 딴따라
네.
내 시기, 내 시기는 딴따라가 맞아.
얘는 예예 그런 식으로 많이 얘기를 들었었는데 어 수진 씨
예.
때는 어, 어.
때는 딴따라 얘기를 할 사람이 그 좀 나이가 많으셨어요, 담임 선생님께서? 음.
그렇게 많진 않으셨거든요, 그
음.
<gasps>
당시에도.
음, 음, 음.
음. 좀 되게 좀 인식이
공부를 잘했어요?
네.
좀 그러셨나 보다.
그냥 중간 정도였어요.
근데 왜?
<laughs> 근
<laughs> 공부를 진짜 잘했으면 야 공부해라 했을 건데 중간 얼굴도 예쁘고 노래도 잘하고 어 끼도 많고 그랬으면 어 그래 너 배우 해라 이게 했을 텐데.
음. 뭐 좋게 말하면 예체능 길이 힘드니까 말씀하신 것도 있을
음.
음.
것 같은데 그냥 정말 바를 정자의 수학 선생님이셨어요.
음음음. 음.
아.
<laughs>
음. 그럼 아무래도 좀 예능계를 이해를 또 못하시는 분일 수 있어요.
근데 그러면 누구 추천으로 뮤지컬을 하시, 하시게 됐어요?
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어,
음.
영어 선생님이 좀 문화계를 좋아하셨는데
어.
아.
아,
네 그분이 "어 뮤지컬은 어떻겠니?"
음음.
아, 이분이 좀 깨어, 깨어 있는 분이시네.
음. 근데 어떻게 수진 씨가 그런 쪽으로 고민을 하고 있는 걸 알고 계셨어요?
네. 어 쪼끔 영어를 영어, 중국어 이런 선생님을 좋아했어 가지고 그 과목도 좋아했고요.
음. 음음음. 음.
어, 어,
그래서 선생님이랑 좀 이런저런 얘기도 사담도 많이 했었는데
어, 어,
음.
제가 계속 울고 있으니까요.
음.
어, 왜 울어요?
하고 싶은데 못하게 예.
뭘, 아, 길이 안 보이니까. 아, 부모님 계속 반대하고.
음음음음. 음.
네. 그래서 선생님이 "무슨 일이니?"
음.
하고 되게 친절하게 상담을
음.
음.
해 주셨어요.
어우 어떻게 보면 또 영어 선생님께서 또 수진 씨의 길을 또 열어주신 또
그래서 영어 선생님이 뮤지컬을 추천해
네.
길잡이셨네요.
주신 거예요? 그래서 뮤지컬이라는 장르가 있는데,
네. 그때 처음 알았어요.
아.
어, 그렇죠. 뮤지컬이 뜬 지는 얼마 안 됐으니까, 그렇죠.
맞아요. 그 당시는 연극만 보고
음. 아마 그때쯤 슬슬 네네네.
연극만 그렇죠.
아마 그랬을 거예요.
예, 예.
음.
그러면 지금은 어, 영어 선생님 때 뮤지컬 하셨는데 후회는 안 하는지.
<laughs>
예?
<laughs> 그냥 웃지요. <laughs>
영어 선생님이 지금도 예뻐 보이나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아니 멋있게
<laughs> 어 남자 선생님이면 어쩔 어쩌려고 그래요.
아.
보이는지.
어.
예, 어, 어, 아, 지금도
아 지금 어 너무 좋아요.
예예.
네.
후회는 후회는 없어요? 뮤지컬에 대해서?
네.
음.
아마 이쪽 그냥 노래하지 않았을까, 만약에 뮤지컬을 몰랐었
예. 음.
그럼 제가 봤을 때는 가수를 계속 했, 했어도 되는데 가수의 꿈을 접고 어떤 같은 예능이면 가수의 꿈을 접고 뮤지컬로 온 이유는 그러면 뮤지컬이 더 좋아 보였어요?
네. 어 그때 당시
응.
음음.
실용음악과는 관문이 정말 좁았어요.
응.
'꼭
아.
음.
삼수를 해야 간다.'
아, 아, 아,
이런 게 좀 있었는데
음음음음.
아, 아.
연극영화과, 뮤지컬과는 좀 그때 좀 많았어요.
음. 아 쪼끔.
처음이니까 막 이렇게
예.
아.
좀 폭이 넓었구나.
네. 폭도 넓고 해서
아, 아.
음.
부모님을 이렇게 설득시키고
음음음.
음, 대학교 우선 대학교 들어가니까 어,
음.
네.
나중에 다른 거 공부해서 공무원 될 수 있으니까, 그치? 어, 대학교 나와야.
네. "한번 해 보겠다."
어, 어, 어.
네.
우선 대학교 졸업장이 나오면 공무원 시험 보는 게 좀 편하거든.
<laughs>
근데 아, 부모님이 낚였네.
<laughs>
<laughs> 근데 그 이제 삼수를 해도 실용음악가는 노래 하나 딱 뜨면 참 평생이잖아. 근데 배우는 더 사실은 지금 더 힘들잖아, 그죠? 해보니까.
그때 당시는
음.
음.
저는 다 제가 유명해질 줄 알았어요.
음.
<laughs>
아,
아이 항상 뭐 누구나가 네 그쵸.
네. 꿈을 갖고 '아 난 유명해질 거야.
네. 음.
저렇게 뮤지컬계의 별이 될 거야.'
음. 음음.
그랬는데
아이 뭐 아직도 뭐 길이 많이 있으신데요 뭐.
그러니까 그 건, 권투 선수 저 유명한 그 헤비급 저기 막 흑인 누구죠?
네. 아직 젊으신데 뭐.
마이크 타이슨이 그랬대요. 이제 그 시합 전에 상대방 선수가 너는 나한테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이렇게 이제 맞아서 일 라운드도 못 갈 거야, 이 라운드 안에 내가 너 케이오 시킬 거야 막 이렇게 막 이제 서로 이제 공방전 이러잖아요.
음.
근데 마이크 타이슨이 누구나 처음엔 계획이 다 있다고.
음.
하지만 어, 맞고 난 후에는 뒤에는 <laughs> 너 자빠져 있는 거는 누구라고 그런 얘기 했더라고.
음.
자, 저도 이제 들은 얘기예요. 조카가 저한테 쓴 소리를 한번 한 적이 있어가지고 이 얘기를 아,
어 뭐라고요?
음.
어떤 계, 계, 계획을 얘기했더니 누구나 <laughs> 처음에는
아아아. 아
다 계획이 있
계획이 있다.
조카가.
있다고.
아,
<gasps>
네네.
하지만 어, 이제 쓰러지고 나서는 이제 음,
어.
근데 뭐 아직 뭐 지 아직 그쵸.
예. 아직 뭐 이제 배우는 사실 가수도 그렇고 배우도 그렇고 예술은 처음에는 힘들어요.
나이도
근데 계속 노력하다 보면 뒤에 가서 또 크는 분들 계시니까 그렇죠.
음.
자, 그러면 어, 좋아요. 좀 우리 수진 씨를 더 알기 위해서 우리가 또 준비를 해봤어요.
네네. 아, 네네네네.
어, 그렇죠, 수진 씨?
네.
음. 부탁해요.
아니, 갑자기요?
자, 이, 아니 이렇게 해달라며.
아니, 아, 아니, 네, 네, 그렇게 포인트를 주실지 몰랐죠.
<laughs> 아, 그러니까 나 해달라면 다 해줘.
네. 아, 예.
어.
네, 또 열심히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뮤지컬 미래의 윤수진 씨는 경민대학교 뮤지컬 연기과 졸업을 하셨고요.
음.
이천십일 년도부터 이, 어, 이십일 년까지 매년 새로운 작품을 하고 계시는데 그중에서 몇 가지를 좀 추려봤습니다.
음.
네, 뮤지컬로는, 어, 헬로카봇 차탄 엄마 역을 맡으셨고요.
자, 잠깐만 잠깐만 여기 보면 연도가 아, 올해로 돼 있어요.
네네. 음, 음.
보니까 어 이게 올해면 가만있어 봐.
네.
이십일 년도면 올해잖아요, 그죠?
네네.
그러면 오, 이게 어떤 공연이었는지 뭐 어떤 뮤지컬 좀 비대면으로 공연을 한 거예요?
어 네 맞아요. 자 원래 작년에 할 수 있었었는데 계속
음. 음, 음.
음, 아, 아, 아,
미뤄지고, 미뤄지고, 미뤄지고 일월에 처음으로
음.
음,
음.
온라인
온라인으로
음.
비대면 공연으로 네 영화처럼
그러니까 촬영을 해가지고 영화처럼 촬영해서. 음,
음.
진짜 촬영을 해서 중간중간 편집도 넣고
음, 음, 음.
음음음.
네.
그래요? 뭐 출연료는 많이 받으셨어요?
음.
어 네 적당히.
<laughs> 그러면 지금 아, 이 공연을 다시 보려면 좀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laughs> 어 이 공연은 인터넷에 치시면
음.
음음.
나오거든요.
아, 그럼
아, 그럼 이제
네.
무료로 볼 수 있는 거예요?
돈
아
아니면 아, 돈
내는 거예요?
네.
내고.
무료는 아니지만
그러면
<laughs> 아,
<laughs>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어 이거 어 러닝 개런티로 러닝 개런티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수진이 진짜 째려봤어.
이건 계속 팔리 팔리면.
그러니깐요. 영화처럼 계속 팔리는 거면.
아, 우리 사장 그러면 어, 이걸 제작 이 제작하신 대표님은 지금 돈을 많이 버셨겠네요, 그러면?
그러니까요. <laughs> 재정적인 건 아직 잘
아, 그래요?
음.
모르지만 네.
아, 근데 이제 조금 후회스럽죠?
<laughs>
<laughs> 러닝 개런티로 할 걸.
아.
하지만 아, 그래도 그 대표님이 그러니까 돈 벌어서 또 다른 뮤지컬 제작하는
아, 또 뭐 좋은 또 기회를 주, 만들어 주시겠죠. 네네네. 음.
아
걸로.
음음.
그러니까.
네.
또 수진 씨 또 콜하시고.
근데 수지 그러니까 수지 콜해야 되는데 그때 또 다른 배우를 쓰는 거지.
음. 아이, 또 그러진 않겠죠. 의리가 있으실 건데. 네.
자, 우리 어, 헬로카봇 제작하신 대표님 의리를 꼭 지키셔서 우리 윤수진 씨 그 다음에도 꼭 써주시길 바랍니다.
네.
음. 자, 그러면 자 이어서 또 이어서 또 해보 예, 예, 예.
아, 또, 네, 예, 또 이어서 해볼게요. 네, 노래로 듣는 마당극 흥부전에서 마당새 역을 하셨고, 창작 뮤지컬 레미제라블에서 코제트 역을 맡으셨어요.
음.
그리고 오페라 아이디, 아이, 아이다에서 연기자 역, 뮤지컬 행복을 부르다, 뮤지컬 스쿨런, 가족 뮤지컬 라스베가스 플라잉 피터팬에서 팅커벨 역을 맡으셨습니다.
어, 많은 작품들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역할은 어떤 게?
오.
가장 사실 다 기억에 남긴 남는데요.
음. 어, 어.
뭐 초연에 했었던 뭐 피터팬도 기억에 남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했던 공연은 창작 뮤지컬 레미제라블.
음, 음. 음. 아.
아.
거기서 인제 처음으로 제가 춤을 추지 않고 노래만
음, 음. 음.
음, 음.
아, 진짜 왜 춤을 왜 안 췄어요?
<laughs> 할 수 있는 어 주인공 나름 주인공이었어서
무게 아,
아.
코제트 역할이었어서 네.
춤은 거의 백댄서들이 추나요?
<laughs>
아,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뒤에서 알아서 움직여주는.
아.
네.
근데
되게
아.
주연도 그래도 춤을 좀 가끔가다 추잖아요.
음.
어 그 공연의 특성상 되게 코제트가 되게 우아한 공주님처럼은 아니지만 그렇게 나와서 노래 연기하고 그랬던 공연이 있었습니다.
음음. 음음. 음. 음음. 음. 아.
자, 그럼 뭐 여기 작품 보면 어, 팅커벨 역을 하셨다고 그 피터팬에서 아까 좀 아까 이제 그 팅커벨 날라다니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 그 작, 그 작품 할 때 진짜 날라다녔나요?
네. 그때
음.
음.
제가 스물한 살인가 스물두 살 때였는데요.
어, 지금도 예쁜데 그러면 한창 그냥 뭐 예쁠 때는 요, 요 진짜 요정이었네.
네.
<laughs>
요정 소리 많이 들었죠.
아,
아.
네.
어, 어.
지금은 좀 아니지만. <laughs>
<laughs> 지금 엄마 요정?
아 <laughs>
<laughs> 어,
음.
그때는 어 가발을 쓰고 뭐 옷도 입고 당연히 했는데
어, 어, 어.
음.
상당히 여기 허벅지 라인이 다 쓸려요.
음.
음.
그래서 양말이랑 수면 양말
음.
아,
다 껴입고
음음. 아 그 뭐 매달려서 달 하려면 뭐 이렇게
네.
아, 그
그 차야 되니까.
차야 안에 차고 네.
와이어줄 와이어줄 차- 차고
어.
와이어를
<gasps>
아,
차고 그
음.
아,
위에 옷을 입는데 한 번은 제가 죽었다가 이렇게 일어나는 살아나는 게 있는데
음음음.
응, 응,
그게 누워서 일어났는데 가발이 낀 거예요.
음. 어이구 어떡해?
어, 어. 와이어줄이 어,
음음.
예. 이게 진짜 당 머리끄댕이를 잡는
음. 음.
어, 어, <laughs>
상태에서 대롱대롱 대롱대롱 한 적이 있는데 와.
어 엄청 아프셨겠는데 그러면?
너무 아파서 울 뻔했어요 정말 그때.
어. 그러면 그 자리에서 울었어요?
음.
아 울면 안 되죠.
어, 그냥
음.
네. 웃어.
안 아픈 척.
아픈데 아 <laughs> 이렇게
맞아. 진짜 개그맨처럼 정말.
아, 상상돼.
<laughs> 네.
뭐 아픈데 막 아,
진짜 아파서 죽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얼른 빨리 일로 좀 데려가야 되는데 얘 안 땡겨줘 막.
<laughs>
아! 어, 아니 느낌 느낌 와 느낌 와 느낌 와.
본인 표정은 아니었겠죠 뭐. 아니야. 그런 표정은 아니었을 것 같은데.
어, 그래요. 저
마음의 표정이었어요, 마음의.
예.
아,
그거 안 무서우셨어요? 그러면 일단 공중을 이렇게 다니는 거였는데? 음.
그땐 어려서 그랬는지 <laughs> 너무
어 아 괜찮았어요?
그때는 아
재밌었어요.
어.
그때는 돈이면 다 해결. <laughs>
<laughs> 아 너무 재밌었어요.
아이 또 그건 아니었겠죠.
어, 그죠.
음.
음.
음,
어우 재밌었겠어요. 음.
음. 그러면 혹시 뭐 작품 중에서 기억에 남는 노래 한 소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어 갑자기?
<laughs> 어
그러니까 뭐 이렇게 뭐
<laughs>
그래도 많은 역할을 하셨으니까.
어.
음.
그럼 아까 그
예.
레미제라블.
레미제라블
어,
음음음음.
했던 그 코제트가 마리우스라는 남자한테 반해서 같이 부르는 듀엣이
음음. 음음음.
어,
있어요.
음음음.
근데 사실 듀엣인데 짧게.
음음. 네 아 네 한 소절만 네
어, 어,
네.
부탁드릴게요.
어 떨리네요.
<laughs> 요 요쪽 카메라 보시고 네.
<laughs> 아 정말요?
예.
네네네네. 예.
<laughs> 어. 오 그대는 누구인가 한순간에 내 눈을 멀게 한 햇살 같은 그 미소 내 눈 속에 담아 네, 여기까지.
오,
<laughs>
음.
이왕이면 노래를 다른 노래 제대로 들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왜냐면 어, 노래 너무 잘하네.
아,
자,
음음음음.
감사합니다.
자 그럼 함께 자, 우리 자, 엠알 준비됐죠? 자, 그러면 역시
아,
어.
빨라요. 준비됐대요. 자, 그러면 자, 윤수진 씨가 부르는 어, 알라딘 오에스티의 A Whole New World. <laughs> 아, 나 영어 짧아가지고.
아니, 어랑 붙이라니까 왜 어!
아, 그래요? 자, <laughs> 재미나게 읽어주려고.
<laughs> 물음표예요? 아니, 물음표냐고요.
알았어, 다시 읽어줄게.
네.
알라딘 오에스티의 A Whole New World. A Whole New World. 아, 나 진짜. 내, 내일 영어 좀 읽어, 읽어야 되겠어.
아니, 그냥 유- 수진 씨한테 부탁해요.
자, 그래.
네.
어떤 노래요?
아, A Whole New World입니다.
어, 어, Whole New World.
어, 느낌이 완전
아, 그래요.
아, 아니,
틀린데요?
자, 자 준비됐나요?
똑같아요. 네.
자, 자 이거 끼, 끼셔야 돼. 엠알 들으려면. 네.
아, 네. 아름다운 세상 그대에게 보여주리. 말해봐요 그대가 보고 싶은 것들을. 맘의 문을 열면 사랑으로 가득 찬 요술처럼 펼쳐지는 저 꿈 같은 세상 아름다워. 하늘에 수놓은 별들 어디를 가든지 자유로워 정말 꿈만 같아요. 아름다워. 이렇게 신기할 수가. 그대의 손잡고 날아가리. 하늘 끝까지 함께 갈 테야. 너무 아름다워 믿을 수가 없어요. 수정같이 빛나는 하늘 나르는 기분 아름다워. 하나도 놓칠 수 없어. 흐르는 별처럼 날아가리. 하늘 끝까지 함께 갈 테야. 아름다운 세상 가슴에 새겨두고 마음껏 나르리. 이 순간을 그대 함께 나누고 싶어. 아름다워 우리 세상 함께해요. 이 순간을. 어. <laughs> 어, 제가 중간에 가사를 틀렸네요.
오, 멋져요, 멋져. 오,
아,
어떡해요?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자, 자 그러면 뭐 틀린 건 나중에 뭐 <laughs> 죄송하고 보니까 영화도 찍었어요.
뭐 이게 라이브의 또 묘미죠.
영화 뭐 영화 배우, 영화 배우도 하는 것 같은데. 자, 우리 그러면 수진 씨가 어떤 영화를 찍었는지 한번 또 읊어볼까요?
음. 아, 네, 또 말해볼까요?
네. 네.
네, 영화뿐만이 아니라 드라마까지 섭렵하고 계시는데요.
오, 드라마까지.
네네.
예.
영화로는 독립 기역부터 히읗, 단편 익숙한, 익숙하지 않은 독립 하루, 독립 안녕 마리아, 영화로는 또 하나의 약속, 드라마로, 드라마로는요. 왜 저도 발음이 안 될까요 오늘? <laughs> 자, 웹드라마 비혼모, 웹드라마 롯데타워, 오씨엔에서 구해줘, 어, 티비엔에서 꽃미남 라면가게, 케이비에스 포세이돈에 출연하셨습니다. 네.
오, 영화는 보통 어, 여, 독립 영화 같은데
음.
네.
독립 영화의 특색은 뭔가요?
어, 약간 상업 영화는 수익을 창출하기
음, 음.
음.
위해서 만든 예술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에 반해 독립 영화는
음, 음. 음, 음.
음.
그 감독님들이 좀 더 말하고자 하는 거를 명확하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예를
음.
하시는 그런 예술?
들어서 상업 영화라고 하면은 이제 강, 그 기업주가 광고주가 돈을 이렇게 내서 그 기업주가 원하는 방향으로 약간 이제 가지만 독립 영화는 진짜 감독이 생각하는 주제를 놓고 가는 게 이제 영화란 그 영화란 얘기죠.
네. 그쵸. 네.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독립 영화를 많이 좋아하고 하고 싶긴 한데요.
음. 음.
상업 영화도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laughs> 자, 그러면 특별히 생각나는 독립 영화 중에서 어떤 영화가 있을까요?
<laughs> 어, 제가 처음에 했던 또 하나의 약속, 원래
어,
음.
또 하나의 가족이었는데 이 내용
내용이 어떤 내용이었어요? 네.
음.
<laughs> 어, 삼성 반도체 회사에 다니는 그런 딸이
음.
음, 음.
어떻게 우여곡절 끝에 죽음을 맞이해요.
음, 음.
아.
그래서 그 아버지가
음.
음.
딸의 죽음의 원인을 찾는 그런
아.
음.
내용입니다.
이제 이제 기업마다 이제 뭐 이렇게 그런 게 있죠. 아무래도 이제 뭐 사고가 나면 그거를 잘 정리를 이제 해주는 경우도 있지만 과거에 우리나라에 이제 기업들이 많이 덮었거든. 그죠? 예.
음.
근데 지금은 그렇진 않을 것 같아요. 그죠? 예.
네.
음.
자, 그러면 어 벌써 일, 어, 어우, 시간이 다 된 것 같아. 그래서
어, 어.
아, 벌써요?
어, 그냥
<laughs>
어, 네네.
일부가 그래서 우리가 그냥 어, 이쁜 사람이랑 얘기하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겠네. <laughs> 일 부 마칠 시간이 다 되었네요. 자, 못다한 이야기는 이 부에서 계속 이어가도록 하고요. 자, 시청자, 애청자.